장성고 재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특히 3학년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벌써 수능 계절이 다가왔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건강을 잘 유지하고 심신을 잘 단련하여 수능 대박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간단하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해 삼행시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장성고라고 운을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장! 안 나오네요. 아니, 다시 장! 장성고의 천하의 영재들이 성장과 발전을 위하여 수능 시험이 다가왔으니 고등학교 시절의 꿈을 이루기에 수능 대박을 위하여 장성고 화이팅! 제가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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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드릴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장성고 화이팅!
며칠 전에 고3을 둔 지인이 아들에게 진로를 결정했냐고, 대학교를 결정했냐고 이렇게 물어보니까 화천대유 그렇게 말을 했대요. 아니, 한전 공대도 아니고 화천대유라고 하니까 부모님이 깜짝 놀래가지고 뭐 대장동, 뭐 투기, 뭐 이런 식으로 엄청 놀랬대요. 그런데 원래 화천대유라는 말은 주역 64개 중에서 가장 좋은 괘라고 합니다. 좋은 뜻을. 그래서 화천은 하늘의 불, 그리고 대유는 크게 만족한다. 그래서 하늘의 도움을 받아서 천하를 얻는다라고 하는 아주 좋은 뜻을 가지고 있는 화천대유가 잘못된 사람들의 사용으로 인해서 뜻이 그렇게 변질된 것 같거든요. 장성고등학교 고3 수험생 여러분, 어느덧 수능을 앞두게 되었습니다. 지난 3년, 특히 코로나가 발생한 2년 동안 너무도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개인 방역 준수하고 또 그랬기 때문에 장성고등학교는 한 명의 확진자 발생 없이 정상적인 학사 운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개인 방역 지키느라고 학교에서 많이 통제됐고 한편으로는 미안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까지 왔으니까 여러분의 학교를 청정 캠퍼스로 만들기 위한 그런 방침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쉬웠던 것, 서운했던 것 모두 다 털어내고 12년 동안, 특히 3개년 동안 쌓아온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구호하겠습니다. 화천대유!
장성고등학교 수험생 여러분, 그동안 수능 준비에 수고하셨습니다. 코로나19 상황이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 한 명의 낙오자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수험생 모두가 개인 방역 및 학교 방역 활동에 적극 참여하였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올해 수능에서도 최고의 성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몇 년 전 수능에서 자기 점수에 깜짝 놀라 기절한 학생을 본 경험이 있습니다. 이번 2022학년도 수능에서 우리 장성고등학교 모든 수험생이 자신의 수능 성적을 받았을 때 그 성적을 보고 깜짝 놀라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장성고 화이팅!
장성고등학교 3학년 수험생 여러분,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수험생 여러분, 여러분들 하시던 대로 그리고 공부한 대로 열심히 수능에 최선을 다해 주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언제나 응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파이팅!
네, 여러분 3년 동안 코로나 시국에도 고생 많이 했습니다. 3년의 모든 성과를 잘 이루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3학년 여러분, 그동안 고생 많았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잘 정리하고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얘들아, 수고했어.
빛날 너의 앞날을 응원해.
화이팅!